오늘 손흥민이 보여준 특별한 기술 두 가지는 에버튼 수비를 완전 붕괴시키고 말았다.
Here he is. Hello, Sonny. How are you? Congratulations. Well played.
오늘 많은 전문가들은 토트넘이 홈 경기더라도 에버튼을 상대로 승리를 거둔다는 것은 쉽지 않다 했는데, 이는 에버튼의 숀 다이치 감독이 토트넘을 상대로 필승 전략을 가지고 나올 거라 봤기 때문입니다.
You know, all these people, they book flights. I've spoken to people, they book flights, they book hotels to see you play.
특히 그 전략의 중심은 손흥민 쪽으로 두 명을 붙여 완전히 묶는다는 데 있었는데요. 하지만 오늘 이러한 에버튼의 봉쇄 전략은 손흥민의 엄청난 테크닉과 위치 선정으로 무력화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경기 도중 보인 손흥민의 몇몇 축구 기술은 현지 전문가들이 몇 번이고 리플레이해 보는 모습이었으며, 많은 축구 팬들은 이제 손흥민이 그야말로 축신 모드라며 득점왕 이상의 능력을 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 오늘 손흥민의 활약 및 경기 장면에서 왜 손흥민의 실력이 절정으로 무르익었나 재조명해 보겠는데요. 우선 경기 후 토트넘은 초반에 특유의 스피드로 강하게 에버튼을 몰아붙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역시 에버튼은 최근 4연승에서 볼 수 있듯이 토트넘을 애먹게 하는 쉽지 않은 상대였습니다. 전반의 뒷부분은 에버튼이 토트넘을 약 25분간 거의 일방적으로 몰아붙이는 모습도 나왔는데요. 비카리오의 결정적인 선방 몇 번이 나온 것만 봐도 실점의 위기가 여러 번 있었다는 겁니다. 게다가 전반에 로메로가 발을 밟혔고 부상을 당해 결국 다이어가 후반에 등장한 모습이었습니다. 로메로는 허벅지 뒤에 아이싱을 하고 있는 걸로 보이면서 햄스트링 우려까지 나오는 상황인데요. 햄스트링은 짧아도 몇 주는 걸릴 수 있기에 토트넘 입장에서는 최악의 국면이 된 셈입니다. 게다가 많은 축구팬들은 다이어가 등장했을 때 반드시 수비 불안으로 실점을 여러 번 해온 바 있다 했고, 로메로와 다이어 갭은 너무 크기 때문에 많은 팬들은 탄식을 자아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실제 50분경 토트넘은 에메르송이 넘어지면서 곧바로 실점을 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이 가운데 다이어는 공격수를 끝까지 커버하지 못하며 여전히 느려 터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로메로가 전반에 결정적인 슛을 막아내기도 하는 등 스피드에서는 비교가 되지 않기 때문에 반응이 느리고 발이 느린 다이어로 인해서 오늘 경기가 크게 어려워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60분경에도 다이어는 제대로 커버를 들어가지 못해 에버튼이 골대를 맞췄습니다. 골라인 아웃만 시켜도 될 것이었는데 이런 장면이 반복되면 쉽게 실점하며 패할 수 있는 것이고, 실제 마지막까지 다이어는 여러가지 스피드 부족과 미스매치 등으로 쫄깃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에메르송의 좋은 수비와 에버튼의 골대 맞춤 등 운이 없었던 것이며, 결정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토트넘이 전반적으로 에버튼의 우위를 점하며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손흥민의 위치 선정과 경기 내내 보여준 폭발적인 스피드 때문임을 알 수 있었는데요. 실제 오늘 경기 초반부터 손흥민은 마치 부스터가 달린 듯 사이드에서 엄청난 스피드로 주파했으며, 수비수는 자신보다 몇 미터나 앞서가는 손흥민의 크로스를 그대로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단 전반전 내내 이러한 손흥민의 스피드는 사이드에서 큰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데, 에버튼의 수비가 가운데에서 사이드로 크게 넓어지면서 공간이 생기게 된다는 점입니다. 안 그래도 토트넘은 오른쪽 윙에 브레넌 존슨이라는 EPL에서 가장 빠른 윙어를 배치했으며, 여기에 손흥민 존에서 슛까지 뿌려대는 손흥민을 막기 위해서는 두 명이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는 에버튼의 수비 사이 공간이 더욱 넓어지며 센터포워드 히샬리송의 찬스가 더욱 빈번해진다는 것이죠. 실제 첫 번째 골은 말 그대로 수비수들 공간이 숭숭 뚫린 가운데 포로의 크로스가 올라가게 되었고 사실상 히샬리송은 노마크 찬스에서 매우 쉽게 득점하면서 손흥민 효과를 제대로 보았습니다. 센터포워드는 이처럼 윙어들이 완벽한 찬스만 만들어준다면 매우 쉽게 득점할 수 있는 포지션이기도 한데, 이에 관해 BBC 전문가 패널은 만약 손흥민이 윙어로 들어가 있는 팀이 있다고 한다면 그 팀의 센터포워드는 반드시 쉽게 득점한다면서 손흥민의 윙어로서 영향력 자체에 대해 혀를 내둘렀습니다. 그런데 손흥민의 중간중간 보여준 최고급 스킬의 패스 기술은 더욱더 축구팬을 놀라게 했는데요. 손흥민의 드래그백이 지난 맨시티전에 이어 다시 등장해 팬들의 감탄을 자아낸 것입니다. 맨시티전에서 해당 장면을 가까이에 담은 카메라맨은 실소를 터뜨리기도 했는데요.
See ya.
손흥민은 오늘 전반 20분경 페널박스에서 드래그백을 한 뒤 곧바로 존슨에 패스했습니다. 해당 지역에서는 전혀 패스의 각이 나오지 않는 지역이었으나 손흥민은 연결했으며 에버튼 수비수는 깜짝 놀라서 곧바로 공을 걷어내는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만약 여기서 마크맨이 없었다면 곧바로 히샬리송과 사르는 노마크 기회를 얻었을 겁니다. 그 정도로 손흥민의 드래그백은 상대방을 순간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모습을 연출한 것이죠. 손흥민은 또한 아웃 프론트 킥을 차면서 사르에게 연결시킨 장면도 등장했습니다. 자신을 막으려는 수비를 효율적으로 따돌렸고 사르는 존슨에게 크로스를 해 골을 넣을 뻔했습니다. 손흥민의 아웃 프론트 패스에 대해 전문가들은 이런 어려운 기술이 가미된 패스 하나 때문에 결국 존슨이 키퍼와 1대1 찬스를 맞았다면서 손흥민의 기술에 대해 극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손흥민으로 인해 수비수는 반대편을 전혀 신경 쓰지 못하는 장면이 비춰지고 있는 것이며 손흥민 사이드를 마크하기 위해서 몰려있다 보니 결국 이러한 장면이 등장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손흥민은 바로 그 다음 장면에서 더욱더 놀랄만한 장면을 선보이게 되는데요. 손흥민은 윙 쪽에서 쉽게 골 찬스가 나지 않자 직접 세컨 찬스에서 기회를 잡았으며 수비수와 키퍼가 절대 닿지 않는 곳으로 슈팅을 날리면서 득점에 성공한 것입니다. 이 슛에 대해서 BBC 패널들은 여기서 손흥민이 한번 잡고 접었다면 100% 막혔을 것이라면서 곧바로 방향을 전환해 슛을 때린 것이 매우 훌륭했고 득점으로 이어졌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의 위치 선정을 비롯해 포지션이 에버튼을 완전히 흔들어 놓는 상황이 등장한 것인데요.
Played Sonny.
실제 결과적으로 이 골이 아니었다면 토트넘은 쉽게 승점을 획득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Right, Sonny, first question. How tough? Because, you know, all these people, they book flights.
오늘 토트넘의 득점 기대값 XG는 1.26으로 1.88 에버튼에 비해서도 낮습니다.
I've spoken to people, they book flights, they book hotels to see you play. You deliver, you score in front of them, you see your home.
특히 두 번째 손흥민의 골은 들어갈 게 아닌데도 손흥민이 넣어줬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손흥민과 같은 피니셔가 팀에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부각되는 장면이기도 하죠. 팬들은 오늘 손흥민의 활약을 높게 평가하면서 Man of the Match로 손흥민을 선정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현지 일부 팬들은 거의 5골 이상을 막아낸 비카리오에 대해 Man of the Match를 줘야 한다고 언급도 했으나 손흥민의 골이 없었더라면 승리하기가 불가능했을 것이라는 의견 가운데 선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영국 매체는 손흥민의 위치 선정에 대해 더욱 놀라운 발언을 하면서 주목받았습니다. 일단 이러한 분석이 나오는 것은 바로 일부 팬들이 다소 손흥민 윙어 포지션이 안타깝다 했기 때문인데요. 손흥민이 너무 사이드로 가 있으니 쉽게 득점할 찬스가 나지 않는다는 말이었습니다. 지나치게 클래식 윙어 혹은 사이드에서 만들어주는 플레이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손흥민은 동료로 인해서 제대로 기회를 잡는 모습은 별로 보이지 않기도 했으며 결정적인 순간에 손흥민의 패스가 안 오고 자기들이 슛을 쏘는 탐욕은 여전했습니다. 하지만 영국 매체는 손흥민이 윙으로 뛰면서도 팀을 승리하게 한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영국 매체 디 애슬레틱은 지난 시즌 토트넘에서 케인이 헤더로 10골을 넣었다고 지적했는데요. 그러나 이는 결코 좋은 것이 아니며 당시 토트넘은 케인 중심으로 팀이 운영되었다고 지적한 겁니다. 손흥민은 제대로 윙으로 활약하지도 못했으며 케인에게 줄창 크로스를 지시한 것입니다. 하지만 올 시즌 들어 손톱 전술과 손흥민 윙어 전술이 제대로 먹혀들기 시작하면서 낮은 크로스 땅볼이 30%로 크게 증가했으며 헤더를 노리는 크로스는 18% 감소했습니다. 특히 매체는 손흥민이 엄청난 스프린트로 인해서 토트넘의 cutback 득점 양상이 바뀌었는데 토트넘이 cutback으로 골을 넣는 모습은 브라이튼, 아스날에 이어 3위를 달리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손흥민이 여전히 센터포워드로 뛰지 못하는 현재의 토트넘 상황에 대한 아쉬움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많은 축구 팬들은 확실히 메디슨과 함께 손톱 포지션에서 일궈 나갈 때와는 다른 느낌이라고 전하면서 현재 붕괴된 스쿼드가 빠르게 개선되고 아시안컵 이후를 기대하고 있는 모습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1월에 손흥민이 아시안컵으로 빠져나가게 된다면 히샬리송이 득점을 제대로 할지 의문을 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히샬리송의 득점 대부분이 손흥민이 만들어주거나 공간을 열어준 것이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손흥민 없는 히샬리송과 토트넘이 어떻게 1월을 버텨내느냐는 여전히 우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손흥민은 오늘 경기에서처럼 토트넘의 절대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